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쭈니차니의 쭈니입니다.
찬이
오늘은 저희가 커플 크리스마스 잠옷을 입고 등장을 했습니다.
가풀
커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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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 자, 여러분, 오늘은 바로 새로운 컨텐츠 잼 있는 보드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잼 있는 보드게임.
오늘은 다빈치 코드
일단 1편은 다빈치 코드고요. 이 보드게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다빈치 코드입니다. 다빈치 코드. 자, 그러면 개봉을 해볼게요. 일단 개봉을 했을 때 일단은 이렇게 코드가 있고요.
마이너스
게임 방법은 이렇게 안 보이게 가려놓고
상대방을 맞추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상대방이 뭘지 추리를 해서 맞추는 겁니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자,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낮은 순서대로 이쪽부터 0, 이쪽부터 12까지인데 저희가 검은 거랑 하얀 거를 섞어서 배치를 딱딱딱 할 거예요. 근데 요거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처럼 생긴 거. 이거는 앞에 놓아도 되고 중간에 놓아도 되고 뒤에 놓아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죠.
얘는 약간 네, 얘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 이런 좋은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맞췄으면 맞출 확률이 더 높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코드들을 다 뒤집어서 섞을게요. 여러분, 일단은 이걸 섞은 다음에 두 개를 골라,
이걸 빼야 되는데.
일단 두 개를 뽑아볼게요. 일단은 찬이는 흰 색깔을 뽑고 쭈니가 검은 색깔을 뽑겠습니다. 저는 일단 얘가 아니니까. 얘네는 다 공개하는 거예요.
네.
일단은 11 뽑았습니다.
전 6이요.
자, 여기.
이게 가장 큰 힌트가 될 수도 있죠.
이거는 공개하는 거예요, 공개. 네. 자, 그러면 섞어서 섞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팅을 해볼게요.
잘 안 보이게 세워놔야 됩니다.
약간 이쪽쯤에 세워놓으세요.
일단 팔 한번 걷어주고 스트레칭 한번 쫙 해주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그냥 머리만 좋으면 이건 이기는 게임이에요. 일단은 요게 6이랑 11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쪽부터 0이죠?
네.
0.
맞으면 쓰러뜨리면 돼, 하나씩.
0.
오, 안전하게 요 앞에.
1.
오. 찬이가 의외로 잘하네요.
아, 근데 하얀색 조커일까? 1. 3.
땡!
조커다.
자, 여러분. 그러면 저도 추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검색. 2, 2.
2.
아, 조커다! 아!
조커!
와.
3. 4.
와. 이건 솔직히, 와.
4. 5. 6.
땡, 6는 여기 있지요.
아,
<laughs> 이제 제가 싹쓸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이네.
조커! 2. 잠시만요. 3.
3.
3, 3, 3. 5.
5.
아, 5, 5, 5, 5. 그러면 6, 7. 이 11까지 있죠?
12까지 있는데.
응? 잠시만요. 7, 8, 8, 9, 9, 11. Yes! 쭈니 승! 나는 첫 번째 판을 이겼고, 쭈니는 요거였습니다. 70씩, 70씩. 이거는 찬이가 만약에 쭈니가 여기에서 틀렸으면 찬이도 맞췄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요것만 잘했어.
아, 요것만 잘해.
잘 봤으면.
요거를 못 맞춰가지고 헷갈려가지고.
그러니까 요걸 잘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게 맨 마지막 결정적인 힌트.
요게 일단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일단 다시 섞어서 이제 두 번째 판. 이번에는 10,000점을 걸고 하겠습니다. <laughs> 쭈니가 이기면 10,001점으로 이기는 거고, 찬이가 이기면 10,000대 1로 이기는 겁니다.
만점.
자, 섞어줄게요.
짠! 자, 이제 다 됐고요. 이제 두 개 고르겠습니다. 이번엔 쭈니가 하얀색을 고를게요. 이거 공개하는 겁니다. 자, 공개.
2
2, 2랑 9, 2랑 9 나왔고요.
2 9 2 9 2 9 9 2.
9, 2. 생선 9, 2. 자, 여러분. 아, 여러분이 아니죠. 찬이 뽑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니, 잠시만.
왜 똑같은 거 하려고 그대로인데
냈어요? 와. 네, 하세요.
이렇게 하려고 또 빠져나고 이렇게 해줬는데 왜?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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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먼저 뽑으세요.
<laughs> 두 개는 죽고 있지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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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번에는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지 마십시다.
네?
그래야지 재밌죠.
아, 이번에는 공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여줘야죠.
자, 일단은 세팅해 주시고요.
키키키.
와, 이건 솔직히, 와.
그러면
어? 아, 괜찮아요. 0은 어차피 맞출 수 있어요.
두 개는 아, 그럼 뭐 수리하면 안 되죠. 아무리 안 되더라도. 장난쳐인가요? 잘 맞았습니다. 저는 차리는 그냥 잘만 하면 그냥 간단 말이에요. 그냥 이기고 그래가지고 배치. 근데 좋고 그러니까 솔직히 산이죠. 여러분 안 보이죠? 와, 이거 솔직히 와, 이거 솔직히 이거는 네, 초코 사이즈. 자, 이쪽부터 작은 거. 이쪽 작은 거 같죠?
일단 먼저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쭈니 승! 자, 쭈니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확인해주고. 2랑 9, 2랑 9, 0, 0.
땡.
와, 저때 조커를 넣어놨네요.
1
와, 진짜 솔직히 이거는 끊어가기 작전이네.
2 2.
2? 틀렸습니다.
아니!
자,
아니, 제발 한 번만 더!
그런 거 없어요. 와, 스포츠맨십이. 조커! 0. 저게 조커가 있을 수도 있다. 1.
3! 어? 어? 이거 경고, 경고. 한 번만 더 이러는 거 하면 쭈니 부전승으로 1등입니다, 쭈니가.
주사 떨어지는 거 아니었어. 왜? 한 명 더 없잖아.
아무튼 쭈니가 승입니다. 한 번만 더 하면 3이고. 조커! 아, 3이었네.
4, 4,
아, 이번엔 신중하게 보내요, 찬이가.
5,
동점.
6, 8, 8, 10, 10, 11, 11.
와.
자, 제거 보여드릴까요? 3, 맞네?
아니, 이거 안 했잖아요. 어?
그래도 12.
아, 진짜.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3, 5, 6, 7, 7, 조커 9.
마지막 조커.
그러니까 양쪽 여기에 조커를 나오나.
아, 진짜.
아무리 여기서 맞춰놔도 쭉 가다가 여기서 멈추고 이때 제가 쫘르륵 맞추면 끝나는 겁니다.
와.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승자는 찬이!
차차차차차차차 니니니 차니
자, 만대1로 찬이가 승리했습니다. 박수!
영혼 없다.
정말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영혼 없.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